공식입장 다이아 예빈, 발목인대 파열. 몸관리 잘 못해 죄송. 걸그룹 다이아의 예빈이 발목인대 파열로 부상을 입었다고 소속사 MBK엔터테인먼트가 29일 밝혔다. 소속사는 8일 전 KBS 2TV 더유닛에 출연으로 댄스 연습하던 도중 발목을 접지르는 부상을 당해 치료를 받고 있다고 설명했다. 이어 발목 부상은 생각보다 심하여 조속한 회복이 가장 우선시 되어야 하지만 더유닛 출연에 대한 본인의 의지가 강해 매일 찜질과 진통제를 맞으며 연습에 참여하고 있다고 했다. 또한 소속사는 예빈의 깁스 소식은 어제 멤버 소미와의 듀엣곡 10월의 설악산을 팬들에게 들려주기 위해 네이버 브이라이브에 출연하며 팬들에게 알려졌고 오늘 뮤직뱅크 출근길을 통해 다시 한번 알려지며 문의가 빗발쳤다고 설명했다. 예빈은 소속사를 통해 몸 관리를 잘 하지 못한 것 같아 죄송하다. 빨리 회복하여 멋진 모습을 보여드리겠다고 말했다. 한편 예빈은 멤버 소미와 듀엣곡 10월의 설악산을 발표했으며 29일 KBS 2TV 뮤직뱅크에 출연한다.